어쨌든 국민들의 눈높이에서 뭐든지 이제 생각하고 그걸 하자. 그래서 맨 먼저 제안했던 게 추도하자. 우선 진상규명 이런 거는 뭐 요구하는 거지만 이게 불의의 죽음을 당한 이 학생을 추도하되 국민적으로 하자. 그 제안이 국민 추도회. 추모위원을 한 사람 한 사람 그냥 다 막 단체 연명이 아니라 국민을 모으고 있어요. 어디까지나 국민이 좀 나오도록 우리가 누구 저기 문상하러 갈 때 조금이라도 조의금 가져가듯이 추모위원들이 이제 그 돈을 내도록. 그래서 그 계좌도 만들고. 근데 참 신기한 건요. 그때 그 실무를 내가 다 했는데 솔직히 계좌를 만드는 거는 만들긴 하지만 좀 상징적 행위라고 생각했어요. 이걸 가지고 돈이 모이겠느냐. 근데 그런 것들은 그러나 우리가 뭐 추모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 원리에 맞게 국민들이 추모위원으로 참여해달라. 그럼 각 단체를 통해서 추모위원 명단은 다 올라오는 거란 말이죠. 그리고 일반 시민들한테 우리 단체가 하는 게 아니라 국민추모위원이니까 이런 게 좀 기자들 앞에서 자꾸 이렇게 프로그램을 얘기하고 하면 아 이게 그 일부 신문이긴 하지만 보도가 되더라니까요. 그 굉장히 큰 변화입니다. 그게 보도된다는 게. 그래서 며칠 뒤에 그때 내가 후배들 시켜가지고 그 주로 은행도 그 종로 5가니까 5가 근방에 있는 몇 개 은행을 해가지고 한 거거든요. 가서 시험 삼아 한번 그걸 집어넣어 보라고 통장을. 그런데 이제 가서 딱 집어넣는데 막 이게 뭐라 그럴까요? 그 통장에 그 찍히는 소리가 계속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작은 돈이 여러 군데서 들어온 거예요. 그거 뭐 진짜 감동이에요. 그때 딱 오는 느낌이 야 이게 시민들이 붙기 시작한다 하는 그런 느낌. 박종철 사건을 계기로 해서 뭔가 이 대중과의 결합이 운동권이 정당성을 확인받고 또 좀 광범한 연대도 이루어지고 국민추도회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이런 속에서 이게 조직적인 뭐라고 토대는 많이 갖춰진 거예요. 그 당시로 보면 한 2, 3년간의 이런 연대 활동을 통해 가지고 그럼 각 부문 간의 연대도 있었을 뿐만 아니라 대개 이러면 각 지역에도 그런 것들이 다 생겼단 말이에요. 종교계와 뭐 재야와 학생들이 다 함께 움직이는 지역에 이런 뭐 부산 같으면 뭐 부산민주시민연합을 중심으로 해서 무슨 그 지역의 대책. 그러니까 예를 들면 호원 저쪽에서 4.13 호원 조치가 나왔을 때 그 호원에 대한 반대 이런 조직을 만드는 건 지방이 먼저예요. 충북이라든가 부산이라든가 오히려 서울보다 거기도 그만큼 이런 연대 기반들이 이제 어느 정도 확보가 돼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4.13 조치가 이제 되니까 그럼 여기에 맞는 좀 중기적인, 결국은 호원을 철폐한다라고 하는 거는 단기간에 이루어질 일이 아니야, 당시로 보면. 상당히 중기적 목표예요. 그리고 정권 투쟁이에요. 이제는 무슨 개별 정권의 어떤 정책에 대한 투쟁이라기보다는 거기에 걸맞는 어느 정도의 연대가 필요하다 하는 이런 건 알게 모르게 다 돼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이제 86년도부터 이렇게 만나오던 사람들이 있거든요. 어떤 면에서 보면 기획 실무를 하는 사람들이 거기서 충분히 좀 먼저 논의가 되고, 그러면 예를 들면 상도동은 상도동 자기 뭐 YS한테 가서 보고하고 방침을 받아오고, 또 DJ 하는 이런 사람, 또 개신교는 개신교대들은 내부에 논의 구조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카톨릭도 마찬가지. 그 당시로 보면 제일 탄압을 받는 데가 민통련이니까, 그 민통련은 뭐 사무실도 폐쇄될 정도로 그렇게 많은 또 지도부가 감옥에 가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쪽의 의사를 모아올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나는 그 당시에 변협 같은 데서 바로 즉각적인, 예? 그 반대 성명이 나오는 거 의외였어요. 뭐 약사회라든가 의사회라든가 이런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반대 성명을 내기 시작. 그러면 이런 그 국민적인 여망을 하나로 이렇게 묶어낼 수 있는 구심이 필요하다 하는 건 누가 보더라도 인정될 만한 일이니까, 뭐 그걸 놓고 왜 하느냐 할 사람은 없는 거고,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어떤 역할을 하는 조직이냐, 이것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 2733, 그러니까 27 국민추도대회하고 33 평화대행진이라고 하는 이 과정을 통해서 거의 모든 그 전술과 이 투쟁의 어떤 방식 이런 게 다 정해졌다고 봐요. 그때도 이제 국민행동지침 같은 걸 마련한다거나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운동권이 나가서 뭐 하는 게 아니라 국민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언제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하자. 또 뭐 각 종교계는 뭐 사찰은 성당은 교회는 뭘 내걸고 뭘 하자 뭐 이런 거 하나하나가 그때부터 이제 제시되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전국 동시다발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국민의 힘을 의거해서 대중과 함께 이렇게 되기 시작하면 전술이 다 거기 가는 거라고요. 돌 대신 뭐 꽃을 들고 가자라든가, 그 폭력의 주체가 우리가 아니고 저쪽이다라고 하는 걸 어떻게 하든지 이제 시민들한테 보여주는, 저쪽에 오면 꽃 들고 가서 이렇게 하고 왜 그러냐고 해서 연성 대치를 하니까 옆에 보고 있던 사람들이 오히려 이제 경찰을 꾸짖는단 말이에요. 그러지 말라고 이러면서 서서히 처음에는 가까이 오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가까이 와서 보고, 그 다음에는 거들고, 나중에 이게 욕설로 막 발전하는 거예요. 너 왜 그래 이 자식들아 막 이런 식으로. 전술의 변화, 또 전술이 뭐 구체적이어야 사람들이 그 행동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막연하게 해가지고 구체적인 요구를 그렇게 하는 거. 예를 들면 차 안에 있는 사람들은 지나가다가 뭐 경적이 울리면 손수건을 흔듭시다. 이런 것들이 그 시민의 입장에서 저항할 수 있는, 자기 의사를 표시할 수 있는 이런 게 뭐지? 이런 걸 놓고 얘기를 하다 보면 이게 다 나오는 거란 뭐. 그걸 하나하나 정리해서 나중에 행동 지침으로 만든 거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 중에 이제 또 하나는 거리 안 나갔던 사람은 어떻게 할 거냐. 불 끄기 한번 하자. 예. 그것도 난 그게 굉장히 그게 과연 될까? 근데 되더라고. 그건 특정 지역만 되는 거죠. 나는 그때 그걸 봤는데 이제 지금은 그 낙산에 그 아파트들이 다 없어졌는데 낙산에 그때 시민 아파트들이 다 있어요. 서민들이 사는. 그때 불이 쭉 꺼지는 걸 이렇게 뭐, 와, 진짜 눈물 나더라고. 이게 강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야, 우리가 이렇게 호소했던 거에 대해서 뭔가 이게 응답하는 시민들이 있다라고 하는 게 엄청나게 힘을 주는 거죠.